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함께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성경 말씀 이사야 14장 11절 12절입니다. 네 영화가 스올에 떨어졌음이요 네 비파 소리까지로다. 구더기가 네 아래에 깔림이요 지렁이가 너를 덮었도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덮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아멘. 오늘은 삶의 변화 16번째 도전으로 바벨론 심판 두 번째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는 1장부터 66장까지 되어 있고 크게는 두 부분으로 1장부터 39장까지는 열국에 대한 또 유다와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으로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40장부터는 이미 심판을 받은 그들에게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를 66장까지 주고 있어요. 그리고 또 그 전반부를 나눈다면 1장부터 12장까지 유다와 이스라엘에 대한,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을 말하고 있고, 오늘 어제부터 보게 되는 13장부터 23장까지는 열국에 대한 심판으로 10개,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10개의 나라와 그 민족에 대한 심판으로 열국 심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13장과 14장은 바벨론에 대한 심판으로 두 장에 걸쳐서 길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바벨론은 그만큼 이스라엘 역사에서 중요한, 또 우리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영적인 대적 사단을 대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이렇게 열국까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이 지금 심판을 받고 있어도 봐라, 너희가 작은 나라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은 너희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온 나라의 주권자, 열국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사야가 이 말씀을 하고 있을 때는 아시리아라고 하는 그 나라가 세계를 지배하고 있을 그런 당시입니다. 그래서 아시리아가 지배하는 시대에 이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고, 바벨론은 아직 그 전성기도 오지 않은 신생국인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이 이사야를 통하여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이 이 모든 역사를 주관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보여주고 있어요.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나라들, 이집트와 아시리아와 또 바벨론과 또 페르시아와 그리스와 로마까지 하나님이 그 나라들의 흥망성쇠들을 계속적으로 이야기하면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채찍으로 그렇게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인공은 이스라엘이고 그 나라들은 세계 강대한 나라들, 정말로 엄청나게 큰 그 나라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손 안에서 움직여 나가는 그런 꼭두각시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먼저 바벨론의 포로가 될 것을, 이사야는 아직 그 포로가 될 것을 한 150년 정도 훨씬 그 뒤의 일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은 성경의 예언성이고 그리고 그 말씀을 이루심으로 하나님이 하나님 된 것을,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의 그런 저작을 많이 의심하고 하는 그런 자유주의자들에게 하나님은 예수님이 또 세례 요한이 또 바울이 이사야의 글이다라고 그렇게 인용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변함이 없고 이사야가 이사야서를 썼다라고 하는 것을 지지해주고 있죠. 14장 1절에 바벨론으로부터 포로가 다시 돌아올 것을 하나님이 이야기합니다. 지금 다시 말하지만 이 이사야 시대보다 150년이 포로가 될 때까지 돌아올까지는 거의 200년이 가까이 있어야 돌아오게 되는 시점인데 539년도에 지금 일을 기원전 539년도에 되어질 일을 지금 734년 정도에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거의 90 한 4, 5년 정도 그 뒤에 190 한 4, 5년 정도 뒤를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여호와께서 야곱, 이스라엘의 이름이죠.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여 그들의 땅에 두시리니, 이미 심판이 되어졌고 심판이 기원전 586년도에 되어졌고 그들로부터 539년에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땅에 다시 두리니 그들을 그들의 땅에 두시리니 나그네 된 자가 야곱 족속과 연합하여 그들에게 예속될 것이며, 야곱 족속 디아스포라로 흩어졌던 자들이 돌아오고 또 남아있던 자들이 함께 연합하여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회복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다시 말하지만 이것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일이지만 하나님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전체적으로 주장하시는 주권자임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바벨론이 유다가 돌아오게 되고 이스라엘이 돌아오게 될 때, 그렇다면 그 나라를 멸망시켰던, 유다를 멸망시켰던 바벨론도 당연히 망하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어요. 4절에 보면 너는 바벨론 왕에 대하여 이 노래를 지어 이르기를 압제하던 자가 어찌 그리 그쳤으며 강포한 성이 어찌 그리 폐하였는고. 바벨론의 왕에 대하여서, 특별히 느부갓네살 왕에 대하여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통치자의 규를 꺾으셨도다. 규는 왕의 지팡이를 말하고 있는데 악인의 몽둥이와 통치자의 그 지팡이를 꺾었다. 그럼으로써 그가 죽음을 당하게 될 것을 말해요. 바벨론의 막강한 그런 세력으로 인하여서 많은 나라들이 그 침략을 받았고, 그렇지만 결국 이 바벨론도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자기들은 끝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 다 하나님의 손 안에서 있다라는 거죠. 6절에 보면 그들이 분내어, 지금 바벨론이 해왔던 일들이에요. 그들이 분내어 여러 민족을 치되 치기를 맞이 아니하였고 노하여 열방을 억압하여도 그 억압을 막을 자 없었더니, 정말 가는 곳마다 승리하는 거예요. 바벨론이 가는 곳마다 침략해서 승리하게 되고 승리하게 되고 막을 자가 없을 정도로 종횡무진 그렇게 진격하면서 승리의 깃발을 가는 나라마다 꽂았고 바벨론이라는 그런 대제국을 만들었던 것이죠. 그렇게 했는데 이제는, 전에는 그랬는데 이제는 온 땅이 조용하고 평온하니 무리가 소리 높여 노래한도다. 이제는 그 침략자들의 말발굽 소리와 모든 것들이 잠잠해지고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히려 그들에게 선포된 것은 이제는 그 시끄러운 소리들, 그 무기들, 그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게 되고 오히려 죽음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으로 이야기합니다. 9절에 보면 아래의 스올이, 이 스올은 죽음의 세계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래의 스올이 너로 말미암아 소동하며, 이 바벨론 왕 또 바벨론의 거대한 그런 많은 사람들이 죽음으로 치닫게 될 것이므로 지금 이 음부가 지하의 세계에서 아주 소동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거죠. 손님 맞을 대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오는 것을 영접하되 그것이 세상의 모든 영웅을 너로 말미암아 움직이게 하며 열방의 모든 왕을 그들의 왕좌에서 일어나게 함으로, 이제까지 바벨론 왕이 정복하면서 다 죽여서 나라를 또 왕들을 또 장군들을 다 죽였는데 그들이 먼저 가서 그 음부에서 자리를 펴고 있다가 이 바벨론 왕이 오게 되니까 그를 아주 뜨겁게 환영하는 그런 메시지로 그렇게 비난하고 조롱하는 그런 메시지예요. 그래서 그들이 너를 지금 맞이하게 될 것이다. 그들은 다 이 바벨론 왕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도 우리같이 연약하게 되었느냐? 너 기고만장해서 세상을 자기 칼 아래 말발굽 아래 두고 그렇게 살아왔던 너도 오늘 우리처럼 연약하게 되어서 이 죽음의 문으로 들어왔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너도 우리 같이 되었느냐 하려다 너도 그렇게 한낱 인간에 불과해서 죽었더냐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 그래서 지하의 그 망자들이 바벨론 왕으로 인하여서 한때 그들에게 죽임을 당하였고 멸망받았던 자들이 죽음으로 먼저 가서 초대하죠. 그래서 아무런 존재도 너도 아니다. 땅의 어두움의 그 구덩이에 그래서 떨어지게 될 것이고 구더기도 거기에서 너를 환영할 것이고 너는 그 구더기 속에서 그리고 스멀스멀 기어다니는 벌레들을 이불 삼아서 너 지옥에서 살게 될 것이다. 11절에 보면 네 영화가 스올에 떨어졌으며 이 음부의 죽음의 세계에 떨어졌고 네 비파 소리까지로다 노래소리까지도 다 떨어져서 이제는 더 이상 들리지 않는다. 구더기가 네 아래에 깔림이며 지렁이가 너를 덮었도다. 그 짐승, 그 벌레들도 죽지 아니하는 예수님도 지옥에 대해서 이야기하시죠. 그곳에서는 벌레들도 죽지 않는다. 구더기도 죽지 않는다. 그러나 불이 영원토록 있게 되는 것이죠. 그곳에 지렁이가 너를 덮었도다. 그곳에서 영원히 이불 삼아서 지내게 될 것을 지금 구약적인 그 죽음의 모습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바벨론의 멸망은 이스라엘 남쪽의 유다를 세 번을 침입하였습니다. 그래서 605년도에 그리고 또 597년도에 그리고 586년도 기원전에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을 유다를 멸망시켰던 것이죠. 이처럼 이 바벨론은 강대한 나라였고 이스라엘을 또 선민을 멸망시켰기 때문에 사단의 대표적인 그런 사람으로 나타나고 있죠. 이사야서 14장 12절은 1차적으로 바벨론의 왕에 대한 것이고 또 영적으로는 사단의 세력에 대한 것으로 그렇게 해석이 되어져요. 그래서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지금 여기서 말하는 바벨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덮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자기들이 왕이 되고 높아질 때는 하늘에 나는 신이다, 나는 신과 같다, 나를 경배하라. 느부갓네살 왕도 자기의 신상을 만들어 놓고 두라 평지에다 만들어 놓고 다니엘과 그 친구들, 세 친구들에게 경배하도록 온 민족이 또 지도자들이 다 경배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았던 것이죠. 그와 같이 신적인 역할을 했던 자. 그래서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라고 하면서 정말 모든 것을 자기 품 안에 손 안에 잡고 흔들다 라고 그렇게 했고 신적인 자리까지 올라갔던 것이죠.
이 12절에 있는 계명성이란 단어는 히브리어로 헬렐이란 것이에요. 할랄에서 나온, 그래서 헬렐, 빛나는 그런 것인데, 이 말이 라틴어 번역인 Vulgate 역에서 루시퍼, 빛을 운반하는 자, 그렇게 전달되어서 이 사탄을 루시퍼라라고 그렇게 부르게 되는 이 내용이 바로 이 라틴어 이 계명성에서 나오게 돼요. 그래서 영어 루시퍼의 기원이 된 것이죠. 1차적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바벨론 왕, 교만한 바벨론의 왕을 표현하고 있고, 그리고 이와 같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으려고 마음에 일러서 마음에 자기 마음 가운데 품었는데 그 마음 실천도 해보기 전에 이미 멸망을 선고받은 거예요. 결과는 비참하게 되어졌습니다. 14절에 보니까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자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마음속에서 교만하여서 지극히 높은 자에게, 그리고 북극 집회 그들의 전설에 또 과거에 그 하나님이 최고의 높은 자리에서 북극 집회에서 신들을 모아놓고 회의를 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연상시켜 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가장 높은 자리, 그 자리에 자기가 올라가서 모든 천사 신들을 주관하겠다라고 했던 것이고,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맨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네가 올라가기커녕 너는 그 마음에 품은 생각 자체로 이미 너는 심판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스스로 신이 되어서 하늘 보좌를 잡으려고 했지만, 그러나 그는 땅의 제일 밑으로 음부로 떨어지게 됐고, 하루아침에 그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바벨론이 하루아침에 멸망을 당하게 되어 16절에 보니까 너를 보는 이가 주목하여 너를 자세히 살펴보며 말하기를 이 사람이 땅을 진동시키며 열국을 놀라게 하며, 땅을 진동시키며 그 온 세상을 뒤집었던 그런 왕이라는 거죠. 세계를 황무하게 하며 성읍을 파괴하며 그에게 사로잡힌 자들을 집으로 놓아 보내지 아니하던 자가 아니냐 하리로다. 포로로 잡아 끌고 가고 그렇게 하면서 돌려보내지 않았던 그런 극악한 일들을 했던 자가 아니냐. 이 바벨론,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하는 사단의 대표적인 것으로 세력으로 이 사람을 결국은 이 바벨론을 영적으로 사단의 세력으로 요한계시록까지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18장 요한계시록 2절에 보면 이 교회와 바벨론의 세력, 또 교회 하나님의 신부와 바벨론에게 속한 음부, 음녀라고 이야기하죠. 음녀의 그렇게 비교가 이렇게 이중적으로 되어지면서 성경의 선과 악의 구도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 하나님의 성, 하나님의 도성이 있고 성도들의 그런 하나님의 믿음의 도성이 있고, 반대로 사단의 도성 바벨론성, 바벨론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신부, 그리스도의 신부 교회가 있고, 또 사단의 신부 음녀가 있게 되고, 그것을 요한계시록에서 우리에게 말해줘요. 그래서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이제 천사가 심판을 행하는 내용이죠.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이미 과거에 무너졌고 또 앞으로도 무너질 것이죠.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래서 모든 하나님을 대적하는 귀신의 역사들, 처소들을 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바벨론이 그 많은 민족들을 무너뜨릴 때 술수와 모든 음녀의 그런 음행의 진노로 되어졌던, 그리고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므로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이 음행이란 것은 이런 성적인 타락을 이야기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게 영적인 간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놔두고 우상을 섬기는 그 일들을 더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본질적으로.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우상을 섬기도록 그렇게 만들었고, 또 경제적으로는 엄청난, 그래서 당시에 이사야 당시 바벨론 당시에는 모든 것들이 바벨론으로 다 집중하게 되었던 그런 역사적인 것들을 우리에게 말해주게 됩니다. 이 바벨론이 멸망하게 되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지금 그러면은 앞으로 되어질 일이고 지금 당장 우리가 힘든데 어떻게 할까, 그렇게 고난을 당하고 있는 그들에게도 역시 지금 이 앗수르 또한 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해요. 25절에 내가 앗수르를 나의 땅에서 파하며 나의 산에서 그것을 짓밟으리니 그때 그의 멍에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고 그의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어질 것이라. 이 앗수르 또한 지금은 강대하여서 아무도 그 앞에 서지 못하고 있지만 그 앗수르 또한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이 구원 사역, 그리고 하나님의 세계를 주관하는 그 사역에 아무도 방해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열심히 반드시 이루시고 말고 하나님의 경영을 막을 자가 없다라고 이야기해요. 24절에 이 내용을 함께 이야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자, 사단은 마음속에 품었는데 땅으로 지하로 떨어지게 되었고, 하나님 마음속에 생각한 것을 반드시 성취하시고, 그 차이점이에요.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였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하나님의 계획하신 것들 아무도 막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떨어지지 않고 반드시 성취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과 공의의 심판은 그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 이제 지금 아하스는 앗수르를 의지하고 앗수르와 함께 지금 언약을 맺고 있는 그 아하스 왕을 이사야가 지금 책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앗수르, 너희가 의지하고 있던 그 나라 멸망할 것이다. 그 뒤를 이어가는 바벨론도 또한 잠시 잠깐 너희를 핍박하고 채찍으로 쓰지만 그들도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당할 것이다. 사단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성경은 역사적이고 또 성경은 영적입니다. 시간과 공간과 모든 사람과 그 사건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단을 해요. 그래서 모두가 다 심판자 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게 될 그리스도 안에서 그 앞에 서게 될 것과, 그러므로 우리는 그날을 잘 준비하는 지혜로운, 교만한 자는 반드시 무너지게 되고 우상을 섬기는 자 반드시 심판을 당하게 되고, 그래서 주님은 열국을 의지하지 말라. 호흡을 코에 달고 사는 사람들, 왕들을 의지하지 말라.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이시고 하나님 우리의 힘이 되시고 하나님 우리의 찬송이 되시고 하나님 우리의 기쁨이 되신다라고 이야기해요. 이 말씀대로 이사야 예언의 말씀처럼 1차적으로 바벨론, 아수르의 이 아수르를 주름잡아서 그렇게 북이스라엘을 침략시켰던 산헤립 왕은 BC 701년에 그리고 죽음을 당하게 되고, 바벨론의 그 세 번이나 유다를 침했던 이 느부갓네살 왕은 기원전 BC 562년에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인생은 풀과 같고 그 영광은 풀의 꽃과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구원, 우리의 영원한 삶은 영원히 변치 않고 항상 있는 진리의 말씀으로 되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바탕이 되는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그분 앞에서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낮춤으로 주님이 때가 되면 우리를 높이시고 최후의 승리를 이미 주신 그 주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으로 힘을 삼고 말씀에서 떠나지 아니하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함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길이 평탄하고 풍성한 열매 맺는 은혜들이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만 보면 답답하지만 세계를 하나님은 수천 년을 이끌어 오시면서 성경의 기록들로 우리에게 지혜를 얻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가야 될 본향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 세상이 힘들고 핍박이 있고 어려움이 당해도 우리의 삶을 끝까지 주관하시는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힘을 얻고 소망을 가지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서서 세상을 이겨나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주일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연약한 지체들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 우리 주님 앞에서 교만치 아니하고 끝까지 주의 말씀에 신실하게 말씀의 사람, 성령의 사람, 기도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기도합니다.